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. 그것을 버리지 말라. 잠언 팔 장 삼십삼 절 말씀. 훈계를 좋지 않게 표현하면 잔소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훈계라도 받는 사람이 싫어하면 잔소리가 됩니다. 나에게 꼭 필요한 말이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정보라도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. 나에게 꼭 필요한 훈계를 잔소리로 여기다가 낭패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나에게 왜 훈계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훈계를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은 잔소리 같은 말이지만 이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 그 잔소리를 통해 나에게 유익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훈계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경험에서 묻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을 훈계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고 좋지 않은 일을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은 듣기 좋은 말이 아니지만 그 사람의 훈계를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훈계를 나의 지혜로 만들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